자, 가보겠습니다. 제십일 회 에이스 동아리 내전리그 어, 티오피 동아리와 함께하고 있는데 지금 티오피 동아리는 좀 떨어져가지고, 자, 아무튼 오 강 일 경기 일 차전 먼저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준구님 팀 대 갓브링님 팀인데, 일단은 음... 루키님이 요즘에 황태산 굉장히, 예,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크리스님 팀, 그러니까 그 준구님 팀은 일단은 일 차전에도 보여줬던 조합이죠. 그래서 이제 채치수랑 변덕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쓰시긴 하는데, 요 조합이 가장 이제 많이 쓰는 그런 조합이고, 아무래도 갓브링님이, 갓브링님이 그 황태산 최강자시다 보니까 황태산을 이제 선픽이기도 하고, 그래서 황태산을 가장 먼저 뺏어온 것도 있고, 루키님이 또 좋아하시는 것도 있고, 그러니까 황태산 먼저 선픽 가져온 거 일리가 있죠. 일단 조합 자체만 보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준구님 팀이 깔끔하죠. 근데 믿고 보는 휴호휴호님의 백정태가 있고, 그 다음에 갓브링님, 갓브링님도 진짜 그 수준급 스코어러잖아요.
우습게 보지 마라.
굉장히 대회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이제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셨는데 기대가 많이 되네요.
더, 더 크게 칭찬해.
그렇다고 해도 조합적으로 딱 보면은 김수겸, 황태산, 채치수 요 조합이 더 좋아 보이죠, 확실히. 아, 앵클 걸렸어요. 앵클 걸려가지고 페이드 쫓아가기가 쉽지 않았죠. 서태웅들이 이제 저는 이정환 하는 입장에서 그거를 상대해 보면은 저 저렇게 짧게 그 스텝 밟으면서 하는 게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.
더 크게 칭찬해.
그 궁 반응하기도 굉장히 힘들고. 자, 일단은 사 대 사 동점이죠. 자, 휴 패스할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. 아, 이거는 쫓아오는 황태산이 조금 늦었죠. 호불 타이밍이. 바로 올라가죠. 아, 이게 안 들어갔어요. 리바운드는 크리스님. 사실은 리바운드 싸움이나 골밑 싸움은 아무래도 그 준구님 팀의 채치수가 훨씬 더 유리할 거예요. 잠재력도 그렇고. 제가 이 말 하자마자 갓다마 형님이 하나 가져오네요. 변덕규가 리바운드. 아, 이게 방해가 안 되냐?
우습게 보지 마라.
조합은 이게 좋아 보이는데 준구님 팀이
신통한 녀석.
한번 접는 게 있을 텐데, 접는 것도 이제 섞어가면서 써야겠죠? 패스할 때는 항상 조심해야 되고. 자, 리바운드는 확실히 채치수가 캐릭터 상으로도 좋고, 그 아무래도 크리스 형님은 그거를 센터를 전문적으로, 그러니까 주 캐릭터죠. 주 캐릭터다 보니까
자, 한 개 간다.
훨씬 더 깔끔한 면이 있고, 아, 이것도 좋았죠. 이거는 조금 돌렸으면은, 그 패스를 돌렸으면은 shot clock이 얼마 안 남았었기 때문에 조금 힘들 수 있었어요.
방해를 감안하고도 그냥 잘 던졌죠. 아, 리바운드는 확실히 크리스님이 다 가져오고 조심해야 돼요. 예, 짧게 짧게. 아, 좋아요.
크게 칭찬해.
좋아요. 좋아요. 확실하게 이제 변덕규를 공략해 줘야겠죠. <laughs> 변덕규도 잘하시긴 하시는데, 아, 나이스 커버 플레이.
질긴 녀석. 이긴다.
이건 너무 좋았죠. 이건 들어가긴 했지만 여기서 이제 슈패스가 만약에 각성서태용이었으면은 저쪽 백정태한테 이렇게 쏙 빼줬, 빼줬겠지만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슈팅 올라갈 때 커버를 잘 해줬어요.
반드시 이기겠어.
아, 안 들어갔어요. 자, 아무래도 황태산이 지금 mastery가 많이 찍혀있는 상태는 아닐 거예요. 그래서 접고 하는 거는 있었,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좀 패턴이 조금 단조롭죠. 아, 좋아요. 한 박자 쉬고 한 박자 이렇게 뒤로 드리블 한번 쳐주고 저렇게 그 뭐지 하이루프 올라가면은 반응을 못하는 경우가 꽤 있다, 있더라고요.
크게 칭찬해. 질긴 녀석. 나한테 우연이란 건 없어.
아, 너무 빨리 뛰었죠 이번에는 김수겸이. 황태산이 넘어지는 바람에. 아, 이번엔 잘 반응했어요.
보통 일 번 리그 채치수.
아이고, 아, <laughs> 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그럼 어디 한번 승부해보자.
아, 다행이네요.
다들 나를 봐주지 마.
<laughs> 이게 뺏겼으면은 지금 이 점 차기 때문에 아까 사 점 차, 그러면은 이제 그 턴오버가 되고 공격권이 넘어갔을 때 육 점 차까지 벌어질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 실수는 그냥 뼈 아플 수 있었죠.
크게 칭찬해.
자, 그래도 아, 좋아요, 좋아요. 확실히 채치수가 유리하죠. 아, 패스 조심해야 돼요. 패스 조심해야 돼요. 효연님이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일 등이시잖아요. 백정태. 진짜 패스길 진짜 잘 읽고 타이밍 진짜 잘 읽거든요. 자, 동점이에요.
크게 칭찬해.
지금 굉장히 팽팽하죠. 십사 대 십사, 사십삼 초 남았는데 과연? 아, 넘어졌어요.
질긴 녀석. 우습게 보지 마.
넘어졌어요. 굉장히 아쉽겠네요.
간다! 전국 재패!
자, 일단 궁극기로, 아, nice block이에요.
다들 나를 봐주지 마! 일 번 리그 채치수.
육, 육 블락. 대만형님 육 블락. 뿅뿅. 방에 떴고, 이걸 리바운드는, 아, 채칠수가 커버까지 갔다가 리바운드까지 잡아주네요.
나의 꿈은 그 어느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의 손으로 잡는 수밖에.
혼자 다 하고 있죠.
질긴 녀석.
아, 나이스 플레이였어요. 와, 준구님 나이스 플레이. 자, 이렇게 되면 십사 초 남았는데 갓브링님 팀은 그 시간을 가자, 그 잘 쓰면서 그 공격을 마무리 시켜야겠고, 준구님 팀은 연장전을 노려야겠죠. 막으면서. 궁 있나요? 아, 노마크 들어갔죠. 와, 궁이 없었기 때문에 이거는 잘 붙어줬으면 가능성이 있었는데, 자, 이렇게 버저비터가 터지면서 십육 대 십팔로 갓브링님 팀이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.